임플란트는 한 번 하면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어요?
한국에서 뭐 임플란트 한 이십 년 됐으려나? 아, 본격적으로 한 건 십몇 년 된 것 같은데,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뭐 평생 쓴다 이런 말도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개념이 바뀌고 있어요. 어, 사람마다 틀리다. 어, 관리를 잘해주고 어, 하신 분은 뭐 평생도 쓸 수 있는 거고요. 어떤 분은 정말 일, 이 년밖에 못 쓰시기도 하고요. 여러 가지 측면이 있어요. 임플란트 자체는 여기 얘가 뼈에 박힌 거라 그랬잖아요. 이 녀석이 에, 멀쩡하면 사실 위에 머리는 부서지더라도 교체하면 돼요. 어, 그런데 이 녀석이 망가지면 이제 이 녀석을 이 빼듯이 빼고 또 교체하셔야 돼서 뭐가 망가지냐에 따라서 또 수명이 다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씹는 힘이 세시다든지 이갈이가 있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위에 해놓은 보철도 잘 망가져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위에 거는 어떻게 보면 소모품이죠. 아, 몇 년 버티면 또 교체해야 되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, 이가 안 좋아서 뺄 정도로 되듯이 뿌리 부분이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. 치주염이 임플란트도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임플란트가 망가지면 또 임플란트도 뽑고 새로 하시는 분도 요즘에는 많으시거든요. 어떻게 보면 내 치아랑 똑같다고 아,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내 치아를 평생 쓸 수 있듯이 얘도 관리 잘하면 평생 쓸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관리를 못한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턱 힘이 너무 세다든지 이갈이가 심하다든지 뭐 이러면 보철은 자주 교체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임플란트가 나빠져서 임플란트를 총 통째로 교체하는 일도 생겨서 사람마다 다르다. 근데 아무리 못 써도 임플란트가 성공해서 보철이 올라가면 보통 몇 년은 쓰시죠, 최소한. 그 이후의 과정은 관리하기 나름이고 쓰시기 나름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최대한 오래 임플란트를 관리하는 비법이 있나요?
간단하게 양치질 열심히 하고 치실 열심히 하고 병원 정기검진 잘 오고, 어, 이게 제일 중요하죠. 나사로 체결되니까 나사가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. 어, 근데 부러진 건 모르고 그냥 막 씹다가 부러진 나사가 안에 박혀 있으면 이제 임플란트를 빼야 될 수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데 그것도 모르고 지내시면 안 되니까 병원에 주기적으로 지금 병원에서 봐주겠죠. 어, 나사가 좀 풀렸으니까 조이고 가세요. 뭐 보철이 좀 깨졌으니까 수리합시다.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잇몸이 나빠지고 있으니까 청소합시다. 뭐 이런 거 이야기 드리거든요. 예, 그럴 때마다 잘 관리해 주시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길게 쓰실 수 있겠죠. 관리 잘 받으시면 뭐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쓸 수 있다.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
임플란트 치료받을 때 통증은 어느 정도인가요?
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뭐 맨날 하는 일이니까 반응을 보잖아요. 이 빼는 게 훨씬 아파요. 임플란트는 만약에 완전히 치유제인데 임플란트 한다고 하면 시술 시간도 뭐 일, 이 분 걸릴 것 같고요. 마취만 된다 그러면 아무 느낌도 없어요. 어, 그래서 오히려 막 꼭 이런 치아 발치하는 게 훨씬 더 불편하고 아플 수 있고요. 임플란트 시술 자체는 별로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. 마취만 하면 크게 아프지는 않으세요.